여러분 안녕하세요. 더풀타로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우리의 연애가 권태기인지 서로에게 필요한 건 무엇일까에 관한 내용을 준비해봤는데요. 자신의 성격과 상대방의 성격을 생각하면서 네 개의 폴더 중 하나를 선택해주세요. 왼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오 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왼쪽의 경우 여자, 오른쪽 경우 남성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왼쪽 경우, 왼쪽의 경우 여성분의 경우 되게 좀 소심하고 뭔가 두려움이 많다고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기적이라는 좀 느낌을 많이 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좀 조금 더 내면적으로 봤더니 좀 뭔가 성공을 하고 싶어요. 성공을 하고 싶고 연애를 하건 뭘 하건 나는 잘하고 싶고 좋은 결과를 얻기를 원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조금 빨리빨리 뭔가 공격적으로 이것저것 시도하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내가 뭔가 마음이 들면은 이렇게 바로바로 해야 되고, 이게 마음에 안 들면 또 싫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고, 되게 솔직하고 거짓말이 없이 바로바로 직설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성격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 마지막 카드 같은 경우는 어, 이 펜타클을 들고 있는 이 왕의 경우 좀 어느 정도 좀 자기가 가지고 있고 뭔가 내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만족감도 가지고 있고 내가 지금 하는 방향이나 나의 지금 성격이 하나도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정당하고 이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이분의 경우, 이 여성분의 경우는 뭔가를 조금 잃고 나서야 조금 아, 이게 내가 너무 잘못했었구나 라고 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카드가 좀 숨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남성의 경우는 뭔가 좀 주위에서 봤었을 때는 좀 노는 사람, 아니면 되게 좀 생각이 없는 사람으로 좀 보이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거를 조금 내면적으로 들어가 보자면은 이분 같은 경우는 돈이 많을 수도 있, 돈이 많을 수 있고요. 아니면 좀 경제적이나 지금 환경적으로 되게 좀 고요하고 안정, 고요하고 조용한 상, 조용한 상태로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를 시도하고 뭔가를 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여기 안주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그렇게 했었을 때 자기도 스스로도 되게 만족감을 얻고 되게 희망을 얻고 아, 스스로 스트레스를 안 받고 되게 좋아하는 거죠. 서로서로한테 이게 좋다고 느끼는 거고요. 근데 이런, 이런 면이 뭔가 연애를 하는 거에서는 아, 너무 소심하고 아, 내가 이렇게 해도 뭔가 안 될 것 같다는 듯, 아니면 아, 내가 이거 뭔가를 할 때 되게 좀 지나치게 생각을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남들이 봤었을 땐 되게 노는 사람이고 그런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되게 여린 사람이고 좀 순수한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분의 뭔가 권태기인지 아니면 뭐 서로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봤었을 때 좀 서로서로 상처를 주지 않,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 여성분의 경우는 지금 되게 뭔가 공격적이고 되게 표현을 많이 많이 하는 성격이에요. 근데 지금 우측에, 우측에 보이는 이 남성의 경우는 그 표현을 한다기보다 지금 현실이 그냥 내가 지금 있는 게 좋고 되게 안정적인 생활을 원하고 되게 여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뭔가 여성분이 남성분한테 뭔가 말을 했었을 때 상처를 받거나 아니면 여성분이 뭔가 이야기를 했었을 때 남성분이 그걸 받아두, 받아들, 받아주지 않고 아, 나 이거 안 들을래. 아, 그냥 이런 얘기 하지 말자. 뭐 이런 부분에, 이렇게 얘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여성분도 상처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이 일 번을 뽑으신 분 같은 경우는 제가 봤었을 땐 그냥 조금 서로서로에 대한 이런 성격 차이를 한번 진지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서로서로가 어떤 부분을 필요로 하는지 좀 직접적으로 이야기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일 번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왼쪽의 경우 여성분을 나타내고 있고요. 오른쪽의 경우 남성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여성분의 경우 뭔가 주위에서 보는 이미지는 되게 뭔가 여성스럽고 뭔가 되게 수동적인 사람으로 보는 것 같아요. 되게 그리고 감수적이고 뭔가 좀 주위에 봤을 때 어, 이 사람 되게 여자 여자하고 되게 좀 잘 챙겨줄 것 같고 되게 좀 사랑스럽고 애교도 많을 것 같은 그런 사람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사람의 조금 내면을 봤더니 성격이나 그런 생각을 봤더니 되게 좀 일단 우선 능숙해요. 내가 뭔가를 표현하고 그리고 내가 뭔가 말을 할 때 어떻게 말을 해야 돼, 어떻게 말을 해야지 이 사람을 설득을 할 수 있고 어떻게 말하는 게 이 사람을 불편하지 않고 그런 걸 좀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내가 이렇게 뭔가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이렇게 무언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되고 그 노력을 해서 얻는 거에 대한 그런 거를 좀 당연시 여기고 아, 내가 이런 거를 이렇게 노력을 했으니까 나는 얻는 게 당연해. 좀 그런 게 조금 내면에 깔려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카드조차도 어, 이, 이 카드에 조금 쉽게 얘기하면 키워드는 뭐 아는 것을 갖는다 아니면 좀 지혜, 되게 좀 똑똑하고 또 아니면 비밀적인 부분 이런 게 많이 나오는데요. 이 여성을, 여성, 여성을 조금 생각해 봤었을 때 다른 분들이 봤었을 때 이미지는 되게 현모양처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봤었을 때는 되게 능수능란하고 좀 연애 경험이 많다고 보여요. 연애 경험이 많다 보니까 상대방을 거절 못하게 하는 표현 같은 걸 잘하고 그리고 그런 거에 대해서 남도 모르게 상대방도 모르게 나의 그런 좋은 점이나 그런 얻고 싶은 거를 얻어낼 수 있는 그러, 그러면서도 되게 그 사람한테는 나는 뭔가 좋은 사람이고 따뜻한 사람이고 좋은 이미지를 가져갈 수 있는 그게 좀 약간 연애적으로 봤었을 때 좀 베테랑적인 이미지를 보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측의 남성분을 봤었을 때는 되게 좀 상남자 같은 사람인 것 같아요. 뭔가 무모하게 좀 도전을 하고 뭔가 좀 내가 생각을 하면은 일단 들이받고 보는 좀 그런 성격으로 주위의 사람들이 보는데, 또 그 사람의 조금 내면이나 상, 좀 성격을 봤더니 일단 꽂히면 해요. 되게 뭔가 내가 이걸 해야겠다, 나 이거 마음이 들었어 이러면은 일단 합니다. 그리고 그걸, 그게 될 때까지 계속합니다. 그러다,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고, 그런 와중에 만약에 내가 뭔가를 하다가 실패를 했어요. 실패를 하면은 어 그냥 어, 그냥 좀 실패했나 보다, 다시 한번 노력하면 되지, 좀 약간 그런 좀 좋은 생각이 될 수도 있고 안 좋은 생각이 될 수도 있지만 어, 수, 결과에 순응할 줄 아는 거죠. 결과에 순응할 줄 알고 좀 다시 다시 시-, 새로운 걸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용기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남들이 봤었을 때도 좀 무모하고 좀 과감하다 이렇게 보이는데, 지금 이 내면 자체도 일단 우선 내가 이거 무모하다고 생각을 해도 내 생각을 일단 행동으로 옮기고 일단 부딪혀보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분을 조금 정리를 해보겠다면, 남자분을 좀 정리를 해보면은 남들이 봐도 조금 무모해 보이고 되게 좀 과, 과감하고 뭔가를 할 때 파이팅이 넘칠 수 있어요. 좀 흔히 얘기하는 좀 약간 상남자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열정도 받쳐주고 그런 부분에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칠천팔기 할 수 있는 성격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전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무모함도 가지고 있는 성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분의 뭔가 관계를 봤, 봤더니 중앙 카드에 The High Priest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여기 카드랑 좀 동일하지만 좀 다른 키워드를 하는데, 뭔가 좀 서로서로에게 좀 비밀을, 비밀이 없고 좀 솔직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요. 아무래도 뭔가 이 두 분이 다툼이 있다고 치면은 남자분께서는 되게 직설적으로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여성분께서는 현명하고 좋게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남자분의 입장에서는 아, 왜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되는데 솔직하게 이야기를 안 해줘 라는 입장이 될 수 있고, 여성분의 입장에서는 아, 내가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데 이걸 왜 못 알아주지? 아니, 다른 사람들은 다 알아줬는데 왜 이 사람은 왜 못 알아줄까? 이런 부분에서 좀 서로서로 좀 마찰이 있고 좀 그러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이 두 분의 경우 지금 만약에 문제가 있다고 치면은 조금 더 솔직하게 내가 왜 이렇게 좀 여성분의 경우는 돌려서 이야기하지 말고 좀 직설적으로 한번 이야기해 볼 필요가 있고요. 남성분의 경우는 조금 되게 직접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지만 이 상대방이 좀 불편하지 않게 좀, 좀 다듬어진 말로 표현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여기까지 이번 리딩이었습니다.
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왼쪽의 경우 여자, 오른쪽의 경우 남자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선 왼쪽 여성분의 경우 좀 주위에서 봤었을 때 시선이 좀 사소한 거에 좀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내가 좀 묶여있고 좀 안 좋은 상황이 닥쳐, 닥쳤을 때 그거를 바로바로 좀 떨치고 일어날 수 있는, 뭔가 좀 되게 뜨거, 뜨겁다고도 할 수 있고 되게 좀 뭔가 빠, 뭔가 판단이 빠른 사람이라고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좀 이, 이분의 내면이나 좀 뭔가 생, 생각을 봤더니 어, 우선 내가 맞, 좀 맞다고 생각하지 않, 맞다고 생각하지 않으면은 움직이지 않으려고 해요. 그리고 근데 내가 맞다고 생각했었을 때 되게 좀 뭔가 열정적으로 움직이고 그게 되게 좀 마음에 좋아요. 그리고 그, 그거에 대한 결과가 항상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만약에 그런 일에 대해 만약에 여기서 처음에 골랐던 거, 좀 골랐던 상황이나 좀 내가 만족했던 상황에 대해서 안 좋은 결과가 있다면 좀 그거에 대해서도 좀 순응할 줄 아는 좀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조금 정리를 해본다면 좀 주위에서 봤었을 때는 되게 뭔가 쓸데없는 일에 에너지 낭비 안 하고 되게 좀 할 일만 딱딱딱딱 할 일을 딱딱딱딱 잘하고, 그리고 뭔가 좀 갇히는 상황이 왔었을 때 그거를 탈출하기 위해, 탈피하기 위해 노력을 하는 사람이라는 이미지로 보이는데, 내면을 봤었을 때는 내가 맞는, 내, 내 입맛에 맞는 일을 하고 그게 아니면 움직이지 않고, 그리고 내가 뭔가를 하면은 다 좋게 잘 됐고, 그리고 나중에 뭔가 그런 안 좋은 일이 결과가 닥치더라도 그런 결과에 순응하고 또 내가 좋은 일이 왔다면 내 스스로를 좀 칭찬할 줄 아는 그런 성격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오른쪽의 경우, 오른쪽의 경우는 좀 남들이 봤었을 때 되게 좀, 어, 뜨겁고 좀 지도력도 있고 뭔가, 어, 챙겨줄 줄 아는 좀 따뜻한 리더가, 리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분의 조금 내면을 봤더니 우선 좀 내가 뭔가 하나하나 행동할 때마다 되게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좀 고민을 많이 하는 성격이에요. 내가 뭔가를 하나 할 때, 아, 이거 하면, 하면 될까? 이거 안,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런 할까 말, 시작하기도 전에 할까 말까를 되게 고민을 많이 해요. 그런데 좀 성격, 좀 천성이나 좀 성격 자체가 일단 내가 이렇게 고민을 해도 좀 혼자 고민해도 나오는 게 없어. 한번 해보자. 되게 좀 내가 일단 마음 먹었으니까 우선 한번 해봐. 일단 고! 라고 막 좀 실현할 수 있는 좀 과감한 결단력을 가졌어요. 그리고 그 결단력을 바로 행동으로 옮길 수 있고 또 표현하는 것 자체도 좀 상대방이 들었었을 때 좀 오, 좀 옳다고 생각할 수 있고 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게 좀 이야기 표현하는 성격이신 것 같아요. 좀 남성분을 조금 정리해보면은 주위에서 봤었을 때는 좀 쉽게 얘기하면 좀 리더십의 성격을 많이 띠고 있어요. 좀 리더십, 리더로 보이는데 그런 내면 속에는 되게 고민도 많이 하고 되게 열정도 의지도 막 되게 과감하게, 과감하고 좀 결단력 있게 생각을 하고 판단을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대방이 납득하고 나를 따라올 수 있게 좀 표현도 잘하고 좀 그러는 성격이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두 분을 봤었을 때 뭔가 만약에 좀 문, 문제가 있다거나 좀 그럴 경우에 어떤 것을 하면 될 것 같냐, 좀 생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자유로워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여성분의 경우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이나 남성분의 경우 이렇게 어떻게 자기만의 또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 텐데 그 부분을 좀 띄워놓고 우리 둘이 연애를 할 때 과연 어떤 것이 진짜 우리 둘에게 좋은 건지, 어떤 것이 우리에게 안 좋은 건지 좀 이런 것을 개개인 서로서로 따로따로 생각을 하지 말고 우리 둘의 진짜 본연적인 진짜 감정, 감정적으로 그냥 우리 둘의 뭔가 되게, 어, 그런 태초의 마음이라고 할까요? 우리가 처음 시작했을 때 마음, 그런 마음으로 좀 돌아가서 좀 서로서로 좀 솔직하게 좀 대화를 하고 그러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 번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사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왼쪽의 경우 여성, 오른쪽의 경우 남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선 이 여성, 이 왼쪽에 있는 여성분의 경우 되게 좀 주위에서 봤었을 때 좀 금손 아니면 좀 마이더스, 즉 뭔가 무언가를 해도 좀 잘하고 그냥 좀 만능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좀 쉽게 얘기하면 엄친아 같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람의 좀 내면이나 이, 좀 이런 성격을 봐, 보-, 보면은 좀 욕심이, 일단 욕심이 많아요. 그리고 끼가 많아요. 끼가 많다 보니까 그걸 또 어떻게 상대방한테 표현을 하고 그런 걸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한 생각도 많이 하고 있고, 또 그거를 어떻게 움직이고 표현을 방출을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되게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또 거기에 대해서 뭔가 좀 많이 도전적이기도 해요. 내가 무언가를 할 때마다 아, 이 사람이 뭔가 어떨까 한번 시도해보고, 아니면 내가 다른 걸 할 때도 아, 일단 내가 마음에 들었으니까 한번 해봐야겠다. 그러면 한번 해보는 성격, 좀 그러신 것 같아요. 조금 정리를 해보면은 좀 주위에서 봤었을 때도 뭔가 되게 만능적인 사람이라 보고 있고, 좀 스스로의 성격이나 뭐 이런 외향적이거나 이런 걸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좀 인기가 많고, 또 남들을 뭔가 지도하거나 좀 어떻게 표현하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따라오게 만들 줄 알고, 그런 거 하나하나 할 때마다 좀 어떻게 하면 될까 이런 좀 시험적인 좀 도전 정신도 좀 가지고 있고 좀 그런 성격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른쪽에 남성분을 봤더니 어, 좀 이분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좀 남들이 봤었을 때 좀 금손, 지금 이 두 가지 카드가 좀 똑같, 두 가지 카드가 똑같은 카드인데 어, 남들이 봤었을 때 이 사람은 되게 안정적이고 어, 괜찮은 사람인데? 어, 이 사람 엄친안데? 라고 좀 생각이 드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사람의 좀 뭔가 성격이나 뭐 이런 배경이나 좀 내면을 봤더니 일단 되게 밝은 사람이에요. 밝고 밝다 보니까 좀 주위의 사람들 많이 끌어들이는 것 같아요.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안, 아무래도 좀 안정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조금씩 모여들고 좀 그러는 성격, 좀 그러는 배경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분의 경우는 살짝 좀 반대가 되는 게 될 수, 반대가 되는 하나, 한 가지가 있는데, 어, 뭔가 할 때 남들은 모르지만 좀 스스로의 고민이나 갈등이 되게 많아요. 내가 이렇게 하는 걸 알고 있고 남들도 틀리다고 얘기한 사람은 없지만 스스로 괜히 좀 나에 대한 걱정, 좀 뭔가 나에 대한, 어, 걱정이나 좀 판단을 남이 싫어하면 어떡하지, 어떡하지에 대한 좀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도 좀 남성분도 조금 정리를 해드리자면 남들이 봤을 때 좀 엄친아라고 좀 불리는 성향이다. 그리고 이 사람, 이 사람도 누, 좀 스스로도 되게 밝고 뭔가 이렇게 좀 희망적으로 많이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좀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많이 모이고 좀 되게 많이 모이는 편이다라고 볼 수 있고, 하지만 이분의 경우 좀 생각이, 생각이 어느 정도 좀 있다 보니까 그런 생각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고 좀 보이네요. 그래서 이 두 분 같은 경우 만약에 좀 관계에 좀 어려움이 있다고 쳤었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봐-, 보면은, 어, 이렇게 좀 나, 이 어쨌든 간에 King of Pentacle이 되게 좀 뭐 남들이 봤을 때 엄친아 엄치딸이라고 보이지만 되게 좀 얌전한 카드라고 표현을 해요. 얌전한 카드라고 하면은 뭔가 내가 선뜻 이렇게 먼저 움직이려고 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 카드에서 나이트가 나왔다는 거는 뭔가 조금 누군가 하나는 움직여라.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상대방이 이렇게 생각하는 걸 좀 알고 있고 인지하고 있으면은 움직여라 라고 나오거든요. 이 여성분의 경우는 뭔가 내가 어떻게 해야지 좋은 걸 알고 있고 하지만 또 남성분의 경우도 좀 스스로의 환경이나 이런 것도 좋고 좀 남들이 틀리다고 하는 경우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서로서로가 뭔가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서로서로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뭔가 다가갈 때 어쨌든 남성분이 이런 좀 가-, 생각이나 이런 갈등이 많다 보니까 좀 남성분이 좀 사과하는 이런 이미지가 보일 것 같은데, 좀 여성분도 조금 뭔가 이렇게 시도한, 시도하는 것도 좋고 하지만 좀 내려놓고 이 남성분에게 조금 한번 나에 대한 생각이라든지 아니면 좀 이런 뭔가 문제점을 직시했었을 때 좀 그런 거를 하나하나 조금씩 이야기할 수 있다면 어떤 게 이야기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사 번 리딩이었습니다.
우리 연애가 권태기인지 서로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에 관한 내용을 다뤄봤는데요. 아무래도 본인이 뽑는 것이 아닌 파일을 선택하여 보는 제너럴 리딩인 만큼 참고만 하시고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더풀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